Oh no. Oh no!
나도 조가 있네.
응, 아빠도 조가 있고.
조 아빠?
응.
엄마도 조가 있네. 조 엄마. 내가 먹자. 예. 같이 올라가고 있네. 짠짜잔.
팔찌 주웠어?
어. 저 팔찌야? 어. 어, 여기 같이 올라가고 있어.
어, 어디에 올라가 봐.
여기.
이 층? 이 층 올라가 볼까 이제?
어.
조심해서 올라가. 거긴 안 돼. 거, 거, 올라가면 거긴 안 돼요. 그치.
Oh no. Oh no.
우와. 우와, 저기 파란색 돈 있다. 저기가 아직 청소가 안 됐대.
이것도.
들어가자.
못생겨.
볼 게 많아, 민석아.
어, 물 조심하고.
어디 무거워서 이렇게 됐구나.
음, 어이구.
아, 이거 아이언맨. 아이언맨이 왜 이렇게 못생겼지? 이거 캡틴 공룡. 아, 캡틴 공룡. 어? 이거 뭐야? 뭐라고 썼어?
이건 떠나자.
떠나자?
어, 떠나. 떠나자. 여행을 떠나자 할 때.
어, 여기 자동차로 매달려 있어.
그러네?
아빠!
어.
엄마 이리로 와봐. 맞아, 다리 걸려있어.
거기까지 봤어? <laughs>
난 못 봤는데. 응. 혼자 만드는
사만 개 정도.
우와.
이 블럭이야?
여기 보세요.
뭐야? 이게 뭐야? 오르막길.
야, 민석이 오르까지 읽었어.
알겠어.
현우도 너무 잘했어. 여기 들어가야 돼, 갤러리 여기 들어가야 돼.
어, 저기 나비랑 앵무새가 있다.
그러네?
뭐가 있어? 오! 이거 두 개만 있어.
그러네.
태양초대도 있을 것 같아. 어, 여기 태양초대 조그만 거 있다. 왕개? 우와. 이거 너무 많다. 아, 나 너무 많아. 어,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바로 창작입니다.
돼지랑 말했어. 우와, 이것도 있다, 있는데. 어, 저기 피카츄 있어, 피카츄.
우와! 아빠 이거.
피카츄 라이츄 파이리 꼬부기.
어. 우와. 민수가 좋아하는 자동차네?
우와, 로봇까지 있어.
우와, 로봇 멋있다.
나 로봇 완전 좋아해.
로봇 너무 멋있다.
미키마우스야, 이거.
오, 미키마우스 맞아.
우와. 우와.
어, 여기 다.
캡틴 아메리카 스파이더맨, 그리고 검은 스파이더맨, 그리고 아이언맨, 그리고 오, 진짜 멋지다. 아빠 이것 봐봐.
우와, 이거 뭐야? 라이브라고 돼 있네. 손대면, 손대면 안 돼요.
여기 조금 더 보고, 저, 저기 뭐, 코뿔소 안 봐? <laughs> 우와, 이거 진짜 뭐, 디즈니 진짜 멋있다.
아빠 이것 봐봐.
우와, 세인트 폴 대성당이래.
아빠 이거. 아빠 일로 와봐.
어, 어, 어.
와, 궁전. 궁전. 엄마 이거 엄청 재밌어.
회전목마인가? 회전목마도 있다. 이거 관람차도 있고, 민석아.
관람차. 오, 오, 이거 봐봐. 내가 이거 눌렀더니
어, 그러네. 움직이네? 이건 기와집이다, 기와집.
여기는? 와, 여기 엄청 잘 됐어.
응.
여기 안에 차도 있나 봐. 엄마, 멋지. 우와. 아빠 이제 어디로 지나가는 거야?
이제?
화살, 화살 쏘는. 와, 이것 봐봐.
우와, 너무 멋있다.
저건 뭐야? 타락사?
이름? 얘, 이거 그건가 본데.
이름, 이름 없어?
트랜스포머 같은데, 트랜스포머?
뭐?
이제
현우야, 천천히 봐, 천천히. 우와, 자동차 진짜 멋있다, 민석아. 민석이 만든 자동차도 엄청 더 큰 자동차도 있네, 그치?
응.
이야, 진짜 멋있다.
와, 저기 크레인도 있어.
크레인, 크레인 보러 가자, 크레인.
와, 멋지다. 와, 이거 멋있어. 여기 가보자.
우와, 이거 진짜 어마어마한데, 이거는?
짜자잔, 짜자잔.
우와, 저 동물도 있네? 음, 이게 장난 아니다.
장난도 아니야.
현우야, 이거 잠깐 이거 봐봐, 이거. 사람 엄청 많어.
와, 너무
알았어, 알았어. 레고. <laughs>
이거 이거 만드는 공간이야?
어, 현우 만져볼 수 있는 레고 공간이래.
엄마가 해줘.
형아랑 같이 가자. 조금만 기다려.
이거 예쁘네.
밑에다가 해야지, 여기. 석.
놔줄게. 이쪽으로 해야지. 됐다.
이야, 민석, 보여줘봐. 와, 멋있게 잘 만들었다.
엄마가 이거 만들었어.
봐봐. 이야, 멋지다.
아빠가 이거.
엄마도 이거 만들었어.
어, 난, 난 이거 만들어. 아빠가
손 놓으세요. 친구 기다리니까 왔네. 고!
응. 어, 그러네.
내가 저거 비행기, 응. 저 비행기도. 나 벌써 이만큼 만들었어. 아빠 나도.
민석이 작품이라고 누르지 말까?
근데 민섭이라고 써?
민석이라고 써있어.
우와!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봐봐.
우와, 검이다, 검.
친구가 만들었나 봐.
검?
일이고. 이거는 용. 아빠, 아빠. 이거 이렇게.
어.
아빠 이거
그건 용이지.
그냥
민석이 아까 거기 간데 알지?
에이스, 스카이 블럭, 댄디 블럭. 에이스, 스카이, 댄디.
엄마한테 까주세요.
맞아요. 누가 까줄 사람?